입니다. 오늘은 빼기를 알아볼 건데 선생님들 잘 들어보세요. 그리고 제가 문제 낼게요. 알겠죠? 7에 있어요. 7이 살이 뺐어요. 그럼 뭘까요? 그렇죠. 4죠. 그러면 7 빼기에서 7을 했어요. 그러면 0이죠. 그쵸? 그러면 8에서 4를 뺐어요. 그러면 뭘까요? 8에서 4를 뺐다고? 8에서 4를 뺐어요. 아, 8에서 4를 뺐어요. 그럼 무엇일까요? 4요! 그렇죠, 4죠. 그럼 제가 이번엔 문제 낼게요. 4 빼기 3은? 4 빼기 3? 1이요! 맞아요. 1이었어요. 자, 애기 만나러 갈까요? 안녕.